불꽃야구는 최근 연속된 비공개 사태로 큰 논란을 낳았다. 팬들은 채널 존폐 위기에 불안해했다. 제이티비씨의 저작권 침해 신고로 일에서 삼 회가 비공개 처리되었다. 이는 스튜디오 씨원 유튜브 채널에 큰 충격을 주었다. 스튜디오 씨원은 최강야구의 후속으로 불꽃야구를 론칭했다. 하지만 제이티비씨와의 갈등은 심화되었다. 제작비 과다 청구 의혹으로 제이티비씨는 협력을 중단했다. 스튜디오 씨원은 독자적으로 콘텐츠를 공개했다. 불꽃야구 일 화는 오월 오일 공개 후 삼백삼십칠만 조회수를 기록했다. 이는 팬덤의 강한 지지를 보여준다. 그러나 오월 십칠일 제이티비씨의 신고로 일 화가 비공개되었다. 팬들은 큰 실망과 우려를 표했다. 스튜디오 씨원은 유튜브의 저작권 시스템 악용이라 비판했다. 즉시 이의 제기를 신청하며 대응했다. 이 화와 삼 화 역시 각각 오월 십이일과 십구일 공개되었다. 하지만 제이티비씨의 신고로 차례로 비공개되었다. 유튜브 정책상 경고 삼 회 누적 시 채널 삭제 가능성이 있다. 이는 팬들의 불안감을 키웠다. 스튜디오 씨원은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이는 불확실성을 더욱 증폭시켰다. 팬들은 재생 목록 업데이트 중단을 우려했다. 채널 기능 제한 가능성에 걱정이 커졌다. 특히 삼 회 비공개 후 재생 목록이 멈췄다. 이는 채널 운영에 제약이 생긴 듯 보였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에서 불만을 표출했다. 제이티비씨의 강경 대응에 분노했다. 하지만 오월 이십칠일 본방송이 예정대로 진행되었다. 이는 팬들에게 큰 안도감을 주었다. 본방송은 십팔만 동시 시청자를 기록했다. 이는 콘텐츠의 강한 인기를 입증했다. 영상 업로드는 오류 없이 진행되었다. 팬들은 실시간으로 콘텐츠를 즐겼다. 소소한 해프닝은 있었지만 큰 문제는 없었다. 알림 후 즉시 접속한 팬들이 많았다. 재생 목록도 같은 날 정상적으로 업데이트되었다. 이는 채널 기능의 안정성을 보여준다. 오월 이십칠일 새벽 여섯 개 영상이 재생 목록에 반영되었다. 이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되었다. 일에서 삼 회 본편은 여전히 비공개 상태다. 복구 여부는 이의 제기 결과에 달려있다. 스튜디오 씨원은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겠다 에브다. 하지만 구체적 사유는 확인 중이다. 제이티비씨는 최강야구 아이피를 주장하며 법적 대응을 이어간다. 형사고소까지 진행된 상황이다. 스튜디오 씨원은 저작권은 창작자에 있다 고 반박했다. 양측의 갈등은 법적 공방으로 치닫는다. 불꽃야구는 김성근 감독과 스물다섯 명 선수로 구성되었다. 박용택, 이대호 등 레전드 선수들이 포함된다. 사월 이십칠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동국대와 첫 경기를 가졌다. 티켓은 오 분 만에 매진되었다. 팬덤 부싯돌즈는 열렬한 지지를 보낸다. 소셜미디어에서 응원 캠페인이 활발하다. 불꽃야구는 유튜브 단독 스트리밍으로 방향을 잡았다. 방송사나 오티티 계약은 아직 없다. 제작비 부담은 스튜디오 씨원의 큰 과제다. 경기장 대관료와 출연료가 만만치 않다.
그럼에도 불꽃야구는 사 회 공개를 강행했다. 오월 이십육일 오후 여덟 시 업로드가 예정되었다. 제이티비씨는 유사 콘텐츠에 강경 대응하겠다고 밝혔다. 추가 신고 가능성이 높다. 미디어 업계는 채널 삭제 가능성을 낮게 본다. 법적 분쟁 중이라 판단이 보류될 가능성이 크다. 팬들은 콘텐츠를 지켜달라 며 목소리를 높인다. 소셜미디어에서 지지 캠페인이 이어진다. 스튜디오 시원은 시청자 권익을 지키겠다고 강조했다. 법적 대응을 검토 중이다. 불꽃야구 일 화는 십만 동시 시청자를 돌파했다. 이 화는 이백팔십사만 조회수를 기록했다. 삼 화는 이백사십일만 조회수를 넘기며 인기를 유지했다. 이는 팬덤의 충성도를 보여준다. 팬들은 제이티비씨의 갑질이라며 비판한다. 제작진에 대한 지지가 강하다. 스튜디오 시원은 콘텐츠를 지속 제공하겠다고 약속했다. 이는 시청자와의 신뢰를 강조한다. 불꽃야구는 최강야구의 포맷을 계승했다. 은퇴 선수들의 경기가 핵심 콘텐츠다. 제이티비씨는 구월 최강야구 이천이십오를 선보일 계획이다. 새로운 선수단 섭외에 나섰다. 하지만 기존 선수들은 스튜디오 시원을 따랐다. 이는 장시원 피디의 영향력을 보여준다. 팬들은 불꽃야구가 진짜 라며 응원한다. 제이티비씨의 새 시즌의 회의적인 반응이다. 유니폼 표절 논란도 불꽃야구를 괴롭혔다. 엔씨 다이노스와 유사하다는 지적이 나왔다. 스튜디오 시원은 유니폼을 폐기하고 새로 제작했다. 동국대전부터 원정 유니폼을 사용한다. 팬들은 작은 논란일 뿐 이라며 옹호한다. 콘텐츠의 본질에 집중하길 바란다. 불꽃야구의 재생 목록 정상화는 희망의 신호다. 팬들은 안도하며 기대감을 높였다. 하지만 저작권 분쟁의 불씨는 여전하다. 제이티비씨의 추가 신고가 변수로 남는다. 스튜디오 시원은 법적 판단을 기다린다 고 밝혔다. 유튜브의 심사 결과가 중요하다. 팬들은 콘텐츠를 지켜내자 며 단합한다. 부싯돌즈는 온라인에서 활발히 소통한다. 불꽃야구는 제작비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광고주 확보가 쉽지 않은 상황이다. 중앙그룹과의 마찰로 피피엘 확대가 어렵다. 이는 재정적 부담을 가중시킨다. 그럼에도 팬들은 후원으로 도울 것이라 말한다. 슈퍼챗 후원이 꾸준히 이어진다. 스튜디오 시원은 시청자와의 약속을 강조한다. 콘텐츠 공개를 멈추지 않겠다고 밝혔다. 불꽃야구는 고난 속에서도 인기를 유지한다. 팬덤의 지지는 흔들림이 없다. 제이티비씨는 아이피 침해는 용납 못한다 고 주장한다. 법적 공방은 장기화될 전망이다. 스튜디오 시원은 창작자의 권리를 지키겠다 고 맞선다. 양측의 대립은 치열하다. 팬들은 불꽃야구를 믿는다 며 응원한다. 콘텐츠의 지속성을 기대한다. 불꽃야구는 유튜브 외 플랫폼 진출을 모색한다.
하지만 제이티비씨의 반대로 난항이다. 미디어 업계는 오티티 계약이 어렵다 고 전망한다. 갈등 해결이 우선 과제다. 불꽃야구는 기존 최강야구 팬을 흡수했다. 새로운 시청자 유입도 이어진다. 오월 이십칠일 본방송은 긍정적 신호를 보냈다. 팬들은 희망이 보인다 며 기뻐한다. 스튜디오 시원은 팬들과 함께하겠다 고 다짐한다. 콘텐츠 제작에 전념한다. 불꽃야구는 고척 스카이돔 외 경기장 대관을 추진한다. 다양한 경기를 계획한다. 팬들은 직관 경기를 더 보고 싶다 고 말한다. 티켓 수요가 폭발적이다. 불꽃야구는 불꽃만사 코너로 팬들과 소통한다. 이대은, 정근우 아내가 출연했다. 이 코너는 선용만사를 계승한 코너다. 팬들은 친근한 매력을 느낀다. 스튜디오 시원은 새로운 콘텐츠를 준비한다 고 밝혔다. 팬들의 기대가 높아진다. 불꽃야구는 법적 분쟁에도 굴하지 않는다. 콘텐츠 공개를 지속적으로 강행한다. 제이티비씨는 유사 콘텐츠를 차단하겠다 고 경고한다. 추가 비공개 가능성이 우려된다. 팬들은 불꽃야구를 지지한다 며 단결한다. 소셜미디어에서 응원이 뜨겁다. 스튜디오 시원은 시청자 권익이 우선이라고 강조한다. 법적 대응에 자신감을 보인다. 불꽃야구는 기존 팬덤의 충성도가 높다. 새로운 팬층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 오월 이십칠일 재생 목록 정상화는 큰 의미를 가진다. 채널 운영의 안정성을 보여준다. 팬들은 콘텐츠 복구를 기다린다 며 희망한다. 이의제기 결과에 주목한다. 스튜디오 시원은 최선을 다하겠다 고 약속한다. 팬들과의 신뢰를 지키려 한다. 불꽃야구는 제작비 문제로 고전한다. 하지만 팬들의 후원으로 버텨낸다. 제이티비씨 위 형사고소는 분쟁을 심화시켰다. 양측의 합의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팬들은 불꽃야구만의 길을 가라 고 응원한다. 독립적인 행보를 지지한다. 불꽃야구는 유튜브 조회수로 주목받는다. 일에서 삼 회 합산 조회수는 팔백만을 넘는다. 스튜디오 시원은 콘텐츠의 힘을 믿는다 고 말한다. 팬들과의 약속을 강조한다. 불꽃야구는 최강야구의 명성을 이어간다. 은퇴 선수들의 열정이 핵심이다. 팬들은 선수들의 땀이 아깝지 않다 고 말한다. 콘텐츠의 진정성을 높이 산다. 스튜디오 시원은 새로운 도전을 준비한다 고 밝혔다. 팬들은 기대감을 드러낸다. 불꽃야구는 법적 논란 속에서도 인기를 유지한다. 팬덤의 힘이 이를 뒷받침한다. 제이티비씨는 법적 권리를 지키겠다 고 주장한다. 하지만 팬들은 스튜디오 시원을 지지한다. 불꽃야구는 사 회 공개로 의지를 보였다. 팬들은 계속 가자 며 응원한다. 스튜디오 시원은 시청자와 함께한다 고 다짐한다. 콘텐츠 제작에 매진한다. 불꽃야구는 유튜브 플랫폼의 한계를 극복하려 한다. 새로운 활로를 모색한다. 팬들은 어떤 플랫폼이든 볼 것이라 말한다. 콘텐츠에 대한 애정이 크다. 스튜디오 시원은 팬들의 힘이 중요하다 고 강조한다. 후원과 응원에 감사한다. 불꽃야구는 법적 분쟁의 해결이 필요하다.
그래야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다. 제이티비씨와의 갈등은 업계 전반에 영향을 미친다. 미디어 생태계의 논란으로 확대된다. 팬들은 불꽃야구를 지켜야 한다 고 목소리를 높인다. 소셜미디어에서 활발히 활동한다. 스튜디오 시온은 콘텐츠로 승부하겠다 고 밝힌다. 창작의 가치를 강조한다. 불꽃야구는 팬덤 부싯돌즈의 지지로 버틴다. 이들은 콘텐츠의 핵심 동력이다. 오월 이십칠일 본방송은 새로운 희망을 주었다. 팬들은 계속 이어가자 며 응원한다. 불꽃야구는 최강야구의 유산을 계승한다. 하지만 독자적 색깔을 강화한다. 스튜디오 시온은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겠다 고 약속한다. 팬들의 기대가 커진다. 불꽃야구는 법적 공방 속에서도 콘텐츠를 공개한다. 이는 제작진의 의지를 보여주.